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어떤 종목 고민 있으세요?
예, 에이치엘비 구만 이천칠백 원에 팔십오 퍼센트요.
네. 네, 에이치엘비 구만 이천칠백 원에 팔십오 퍼센트면 지금 그래도 수익을 보고 있네요, 시청자님.
예, 예.
네, 최근에 매수하신 거죠?
예, 사월 초순에 매수했습니다.
사월 초순이요. 한 두 달 정도 가지고 있으셨는데 매수하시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될까요?
예. 예. 어, 뭐, 항암 치료, 그, 라파티닙 그것 때문에, 어, 장기로 내년 초까지 보고 지금 했는데, 최근에, 예, 좀 장기로 봤습니다.
음. 네. 어, 장기로 보셨어요? 음. 음, 네. 장기로면 조금 더 목표가도 높게 설정을 하셨겠네요. 어느 정도 생각하고 있으세요?
음, 목표가 한 십육만 원 정도 보고,
음. 십육만 원. 음. 알겠습니다. 조금 길게 가져가면 십육만 원대 터치가 가능할지 바로 물어볼게요.
예.
네, 전문가님. 에이치엘비 구만 이천칠백 원에 팔십오 퍼센트, 한 내년까지 들고 가시려고 한다는데요. 십육만 원대까지 가능할까요?
네, 시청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바라스님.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혹시 방송 잘 보세요?
예, 잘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네, 감사합니다.
예.
에이치엘비가 이번에 아시겠지만 좀 자회사죠.
예, 예.
자회사가 이거 리보세라닙이라고 해서 표적항암제를 만들었어요.
예. 예.
표적항암제가 이번에 아시겠지만 좀 이슈도 있고 실제로 완출도 나쁘지가 않다.
예.
이런 말이 나오다 보니까 이번에 이슈 받아가지고 주가가 굉장히 높이 올라갔어요.
예.
이번에 보시면 이제 에이에이씨알 보였어요? 에이에이씨알?
예, 예.
에이에이씨알 미국 암학회에서 또 이슈가 좋게 나왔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뭐 주가가 계속 상승 나오다가 그래도 지금 시장 급락 나온 거에 비해서 수익 중이신 거 좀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릴게요.
예.
혹시 아버님, 혹시 그 뭐 드실 때 뚝배기가 좋으세요?
예, 예.
양은 냄비가 좋으세요?
둘 다 좋습니다.
둘 다 좋으세요?
예.
아시겠지만 에이치엘비 같은 종목은 이 뚝배기 같은 종목이라 말씀드릴게요.
예.
뚝배기가 가열하는데 오래 걸려요? 아니면은 금방 끌어올려요, 뚝배기가?
금방 끌어오르죠.
뚝배기가요?
예.
뚝배기 끓이는데 좀 오래 걸리거든요.
예.
그 다음에 뚝배기가 불 다 끄고 그 다음에 밥 먹을 때 뚝배기가 빨리 식어요?
예.
아니면은 천천히 식어요?
천천히 식어요.
천천히 식죠.
예.
마찬가지로 에이치엘비도 보시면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씩 삼십 퍼센트씩 때리고 올라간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예.
그 뜻은 뭐냐? 천천히 끌어올리고 이 종목은 죽더라도 천천히 죽을 종목이라는 거예요.
예.
근데 지금 상태에서 이슈가 아직 살아있어요? 없어요?
아직 살아 있습니다.
살아있죠. 그럼 주가 상승 제가 봤을 때는 한 번 더 상승 볼만하다 생각하거든요.
예.
왜냐하면은 지금 보시면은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승 나와줬어요. 고점 찍어줬죠. 그럼 눌림 이후에 거래량이 더 크게 올라가줬습니다.
예.
그죠?
예.
그러면서 전고점을 완벽하게 돌파를 만들어줬어요. 그럼 이런 상황에서 지금 상황에서 뭐예요?
예.
거래량이 조금만 더 나온다 한다면은 충분히 전고점까지 한 번 더 가는 거 어렵지가 않다라 보거든요.
예.
이번 유월 달에 바이오 유에스에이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있죠?
예.
이슈 받고 한 번 더 볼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십육만 원은 살짝 제가 봤을 때는 욕심일 수도 있게 생각 들고요.
예. 예.
전량 홀딩 할게요, 일단.
예.
그래서 손절은, 예.
예, 예. 한 가지 궁금한 게 있는데, 어, 이 학번 전고점 십오만 원 터치했을 때 비중을 절반 정도 줄일까 하다가 어차피 내년 초순까지 보던 거였던 거라 그냥 전량 홀딩하고 계속 갔거든요.
네.
주, 주식을 잘 안 보고 그냥 종가만 거의 확인하는 스타일이라 최근에 조금 많이 좀 조정을 받는 것 같아서.
네. 아, 그러셨구나. 아, 그러면은 얘기하는 게 십육만 원은 조금 욕심이고 저는 한 십사만, 지금 구간에서 한 십사만 집중할게요.
예, 예, 예.
한 십사만, 한 뭐 지금 상태 본다 한다면은 한 이천 원 이쯤 가면은 반절 쳐도 돼요.
십사만 원이요? 예, 예.
아시겠죠?
반절, 반절 정도요?
십, 예, 반절 쳐도 돼요. 십사만 이천 원쯤 되면은 반절 쳐도 되고요.
예, 예.
그 이상 올라가면 전량 매도 쳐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네, 이 종목은 일단은 전량 매도하고 갑시다.
아, 그 이상 올라가면요? 예.
아시겠죠?
예, 알겠습니다.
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네, 시청자님 에이치엘비 한 십사만 이천 원쯤 가면 반 정도 매도하시라 말씀하셨고요.